부활 맞이.
맞지?
부활달걀 콘테스트.
일단 난 예쁜 모양의 계란을 가져가겠어.
뭐 다 예쁜 모양이지 뭐. 하나만 꾸며도 돼?
선생님이
부활달걀 콘테스트!
생각을 못했는데 얘를 그거 왜 나 따라해? 왜 따라해? 와, 와, 이거는 진짜 내가 벌써 이렇게 해놓은 거라. 완전 똑같은데?
완전 다른데?
완전 똑같아.
완전 달라.
완전 똑같아. 어떡하지? 하얀색을 샀었어요.
끝!
<laughs> 오빠가 선생님이야. 선생님 다 했어요! 이러면 또 뭐라 그럴 거야?
고생했어.
아, 그거 아, 안 돼! 그렇게 하면 다 부셔져. 나도 꽃을 한번 이용해서 해야겠다.
왜 따라해?
<laughs> 이거 내가 하려고 갖다 놓은 거야.
알았어 줘, 알았어 줘.
아, 이 수세미 양아치다. 파란물 나와. <laughs> 아니, 이러면 수세미 쓰면 안 되는 거 아니야?
파랗게 염색하게?
내 작품에 손 막 그렇게 하지 말아줄래?
뭐가 작품인데?
와, 이거 진짜 안 되겠다. 이렇게 파래졌어. 이거 수세미인데.
뭐야 이거는?
이거는 유성펜.
다 검정색이야?
어. 굵기가 달라. 사인펜으로 하면 이거 안에 다 들어가서 못 먹잖아. 왜 부활절에 계란 먹는지 알아?
부활절에?
어.
왜 먹는데?
오빠 몰라?
왜 먹는데?
난 알아.
나도 알아.
뭔데?
뭔데?
먼저 말해봐. 내가 먼저 물어봤잖아.
내가 왜 먼저 말해야 되지?
내가 질문했잖아. 자, 넌 학생이야.
몰라? 학생이면 당연히 몰라야 되는 거 아니야?
아, 선생님이야. 오빠 선생님.
몰라. 얘기해줘봐. 뭔데요 선생님?
그 그래서
근데 이게 앞이야, 이게 앞이야?
봐봐.
이게 앞이야?
원래는 걔가 앞인데 오빠 예쁜 걸로 해. <laughs> 해바라기거든.
어떻게 알았지?
<laughs> 미친 소냐?
미친 소라니.
미친 손 몰라?
미친 거죠? 세대 차이나. 뭐야. 할머니.
어. <laughs> 난 그때 초등학생이었거든?
난 송민호 생각하고 있었는데. 할머니.
<laughs> 짜증나. 어떡해. 앞머리 심어드릴게요. 나 수업하는 애들이.
이거 보면 난리 나겠네. 형편없어, 선생님. 가르치는 것만 잘하나 봐. 남편이 더 잘해. 완성.
벌써 완성했어? 난 아직 많이 남았어.
끝!
기다려.
제일 오늘의 작품은 이게 주가 됩니다. 부활의 의미. 이거는 예수님의 가시관을 뜻하는 거고, 이 장미꽃 세 개는 삼위일체를 뜻합니다. 그리고 이 해바라기는 한 분이신
송민호 씨.
코로나 때문에 전 세계가 힘들어하고 있습니다. 코로나 예방하기 위해서는 손을 항상 깨끗이. 마지막 작품은 제단에 받쳐진 어린 양.
근데 양이 뒤에 탈모네요.
아니, 이제 여름이 다가와서 그거 한 건데.
커팅한 거예요?
네. 창백스토끼.
<laughs> 부활을 의미하는 토끼고 이걸 칠하다가 너무 힘들어서 뒤에는 칠하지 못했어요. <laughs> 휴지를 이용해서 이렇게 귀여운 귀를 연출해 보았습니다.
뒤에다 왜 그림 그려주지? 미국에서 난리 나겠네.
<laughs>
휴지 사재기인데 휴지 이렇게 함부로 쓴다고.
천사님이십니다.
천사님 나의
그리고 요거는 링이에요, 링. 머리카락 아니고 <laughs> 천사링.
이슬링.
제 걸작입니다. 예수님.
예수님.
딱 봐도 예수님 아니에요? 약간 거친 듯한 수염.
그래서 일부러 이런 달걀을 골랐군요. 여기 수염해가지고 잘못 면도해가지고 면도 덜 된 느낌?
그쵸? 이렇게. <laughs> 이거는 가시관.
스웩, 스웩.
뒤에는 이제 후관.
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?
지금 자화자찬. 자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가지의 모든 작품이 완성되었습니다. 부활 축하드립니다. 행복한 부활 되세요.